안녕하세요. 김씨복덕방티비 김소장입니다. 요즘 부동산 경기가 많이 침체기인 편인데요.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바로 대출금리가 아닐까 합니다. 뭐 운이 좋아서 디딤돌 같은 정부 정책자금 대출을 활용하면 제일 좋겠지만, 뭐 부부 합산 소득 요건, 대출 한도 제한 또는 면적이나 주택 가격 제한 등 조건이 까다로워서 실질적으로 소형주택이 아니면 이용하기가 힘든 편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디딤돌 같은 경우 주택평가액이 오억 이하만 가능하니까 요즘 웬만한 입주 아파트만 보더라도 해당이 거의 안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러면 결국 일반 금융담보대출을 활용하셔야 될 건데요. 이번 영상 주제가 주거래은행 가지 마세요인데 이 부분에 있어서 한번 설명드릴까 합니다. 실제로 계약 진행 과정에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계약 체결 후에 담보대출에 대한 설명을 드릴 때 내가 어느 은행이랑 몇십 년 거래를 했다, 또는 내가 어느 은행에서 십 년 이상 급여를 받았다, 한마디로 주거래은행에 있다는 말입니다. 아, 이번 영상과 연관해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부동산 담보대출 금리는 주거래은행과 큰 영향이 없습니다. 어느 정도 양보해서 일정 부분 영향이 있다고 해도 큰 이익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같은 은행이라도 지점마다 대출금리가 다르다는 사실을요. 그래서 이 부분 제가 한번 살펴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주제 부동산 담보대출 과연 주거래은행이 유리할까라는 주제입니다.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기억하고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우리은행, 국민은행, 농협은행 같은 은행이라도 지점마다 금리가 다 다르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한테 대출을 빌려주는 이 대출금리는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자, 우리 은행들이, 일반 은행들이 우리한테 담보대출을 빌려줄 때 자기들 돈만으로는 빌려주질 못해요. 그래서 한국은행에서 돈을 빌려옵니다. 한국은행에서 돈 빌려올 때 한국은행에다가 주는 금리를 기준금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준금리가 오르면 은행의 담보대출 금리도 같이 오르고, 이 기준금리가 떨어지면 담보대출 금리도 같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한국은행에서 돈을 빌려서 우리한테 빌려줄 때 은행은 상업은행이 되겠죠. 각종 은행들은. 이 은행들은 직원 인건비라든지 또 자기들 마진을 붙여서 가산금리를 붙여서 자기들 마진을 남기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은행들이 신용도가 좋으면 위험도가 낮으니까 금리를 좀 깎아주고, 이 가산금리 안에서 또 신용도가 좋으면 안 좋으면 위험도가 높으니까 금리를 좀 더 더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감조정금리라고 하는데, 이 가감조정금리에는 우대금리도 있습니다. 뭐 급여를 이체받는다든지 신용카드를 사용한다든지 적금을 듣는다든지 뭐 펀드를 넣는다든지.
이 가감조정금리 안에 설명이 다 안 들어가 있지만 어, 정결금리라고 해서 각 본부나 은행 본부나 지점장이 또 따로 책정하는 금리가 있습니다. 이 금리들을 다 통틀어서 이 가감조정금리 안에 포함됐다고 보면 결국은 한국은행에서 돈 빌려오는 금리, 거기다가 은행 마진, 거기다가 위험도에 따라서 더하고 빼고 또 지점장이 직권으로 좀 더 더하고 빼고를 다 합쳐서 이 대출금리가 산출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네이버에서 쉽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먼저 기준금리부터 살펴봐야 될 건데요. 자, 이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한국은행 기준금리라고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치고 클릭을 하면 바로 나와요. 자, 현재 한국은행 기준금리 삼 점 오 퍼센트라는 얘기입니다. 아래 보면 최근 한 오 개월 동안의 기준금리가 또 나오는데 뭐 변동이 없이 동결입니다. 자, 오늘 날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팔 일 기준으로 삼 점 오 퍼센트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일반 시중은행들은 한국은행에서 돈을 빌려와서 우리한테 빌려줄 때 이 삼 점 오 퍼센트의 이자를 주고 빌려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자기들 마진을 붙이겠죠. 가산금리 마진을 붙여서 우리한테 대출을 해주는 최종금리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반 시중은행의 최종금리는 어떤지도 네이버에서 간단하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네이버에 동일하게 이렇게 치면 돼요. 전국은행연합회라고 치시면 됩니다. 이렇게 치시고 나서 클릭을 하면 전국은행연합회 사이트가 이렇게 뜹니다. 누르시면 전국은행연합회 사이트로 들어오겠죠. 자, 여기서 자, 우리는 금리를 알아야 되니까, 금리를 비교해 봐야 되니까 소비자 포털 누르시면 금리 수수료 비교 공시가 있습니다. 요거를 누르시고 보면 대출금리에 대한 이해 이렇게 상단에 떠 있는데 요걸 한 번 더 클릭하시면 대출금리 비교가 있습니다. 요거를 누르시면 시중의 은행에 대한 모든 은행에 대한 금리 비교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일반적으로 전체 클릭하시면 되고 여기서 산업은행만 빼줍니다. 산업은행 같은 경우는 거의 기업 위주로 이렇게 대출을 하기 때문에 요걸 빼주시면 되고, 자, 공시연월이 이거 구월도 있는데 지금 현재 구월인데 왜 팔월이냐면 이 전국은행연합회 금리 비교도 좀 느립니다. 반영이 좀 느리기 때문에 한 보름에서 한 달 정도 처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도 대략적인 금리 비교는 할 수가 있으니까, 자, 취급 기준은 신규 취득 기준이 되겠죠. 우리가 집을 살 때 담보대출을 얻으니까 그 대출 종류는 분할 상환식입니다. 지금 거치 안 되기 때문에 다 분할 상환이죠. 분할 상환식 눌리면 되고, 어, 최종 대출금리를 먼저 확인해보고 상세 보기도 있습니다. 제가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자, 최종 대출금리를 해서 검색을 눌리면 어, 전체 은행에 대한 금리가 쫙 이렇게 나옵니다. 자, 보면 전체 은행이 다 나오는데 어, 신용점수에 따라서 최종금리가 조금씩 틀리죠. 틀리고, 자, 이거는 은행 본점, 본부에서 정한 금리이기 때문에 이 금리를 거스를 수는 없어요. 이 안에서 조금 더 줄일 수는 있을지라도 거스를 수는 없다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쉽게 예를 들어서 내가 주거래은행이 신한은행이에요. 두 번째 신한은행인데 최종 대출금리 신용도가 제일 좋다는 가정하에 사 점 육사 퍼센트입니다. 자, 그러면 농협은행, 제일 상단에 있는 농협은행 같은 경우는 신용도가 제일 좋다고 했을 때 사 점 삼 퍼센트예요. 약 영 점 삼 퍼센트가 차이 나는 겁니다. 내가 주거래은행이라고 해서 이 사 점 삼 퍼센트보다 작게 해줄 수가 있을까요? 이건 은행 본부에서 공시를 한 금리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조금 더 뭐 가감, 가산금리를 더해서 줄이고 늘리, 약간 늘릴 수는 있을지언정 이 큰 포괄적인 기준선에서는 벗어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른 은행도 마찬가지로 쭉쭉 나오죠. 제일 싼 데가 지금 하나은행 사 점 이팔 퍼센트도 있고 뭐 기업은행도 있네요. 자, 신용도가 나쁘면 금리는 당연히 좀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은행 입장에서도 위험도가 높으니까 그만큼에 대한 기회비용을 더 받겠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요걸 이해하셨으면 이 최종금리가 어떻게 나왔는지 어떻게 나왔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셔야 되는데, 요 대출금리 상세 보기를 다시 한번 클릭해서 다시 검색을 해주시는 거예요. 다시 검색을 하면 이 최종금리가 어떻게 해서 발생됐는지 나옵니다. 자, 대출금리 사 점 삼 퍼센트인데 삼십팔 퍼센트인데 제일 위에 농협이 보면 기준금리, 가산금리, 가감조정금리가 있어요. 근데 여기 나오는 기준금리는 이미 은행이 마진을 붙인 금리를 기준금리라고 표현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우리가 한국은행에서 돈 빌려올 때 삼 점 오 퍼센트 준다고 했는데 여기서 마진을 붙인 기-, 농협의 기준금리가 사 점 이 퍼센트라는 겁니다. 신용도가 제일 좋다는 가정하에. 자, 같은 은행이라도 지-, 제가 지점마다 금리가 다 틀리다고 했잖아요. 이 가산금리와 가감조정금리는 은행 지점마다도 같은 농협이라도 틀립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은행은 본점, 농협은행 본점이 있을 테지만 각 지점마다 어, 조정하는 실적이라는 게 있어요. 어느 지점이 오늘 이 분기에 채워야 되는 이자 수익 실적을 못 채웠다고 하면 뭐 가감 조정이나 가산금리에서 좀 혜택을 줘서 이 이 점 사오 퍼센트 범위 안에서 좀 더 낮춰줘서 최종금리를 다른 지점보다 좀 더 낮게 해서 우리 지점의 실적을 채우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죠. 또 반대로 얘기하면 이미 담보대출이나 일반 대출이나 하여튼 이자 수익의 실적을 다 채운 지점이라고 한다고 하면 그런 지점들은 본부에서 요구하는 실적을 다 채웠기 때문에 굳이 뭐 금리를 낮게 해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하는 주거래은행이 만약에 농협이라고 치면 주거래은행이 이미 실적을 다 채운 지점인데 거기다가 내가 주거래니까 금리를 더 낮게 해주세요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마 그 지점장이 정한 정결금리, 그 지점장이 정한 커트라인의 금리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오히려 실적을 못 채운 지점, 같은 은행이라도 아직 실적을 못 채웠고 아니면 실적에 굉장히 민감한 지점장님이 자기의 실적을 위해서 금리를 좀 과감하게 좀 이렇게 조정을 해주는 그런 지점이 있다고 하면 월급을 받는 지점보다 금리가 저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는 내가 알고 있는 월급을 받고 뭐 적금을 넣고 이렇게 해서 내가 주거래은행이라고 생각하는 개념과 또 은행이 생각하는 주고객은 좀 틀려요. 은행들이 생각하는 주고객은 한마디로 그냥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돈을 많이 예금해 놓으신 분이 주거래라고 좀 보시는 경향이 좀 많아요. 뭐 돈이 많다는 거는 뭐 경우에 따라 틀리지만 상당히 좀 많이 좀 예치를 해 놓으신 분들을 주거래 고객, 브이아이피 고객으로 좀 보시는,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좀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래서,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같은 은행 같은 지점이라도 어, 지점장이 이렇게 그 직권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가간 조정금리의 폭이 서로 틀리고, 또 은행 지점의 실적에 따라서 같은 은행이라도 이 가산금리의 폭을 이 은행 본부에서 정한 기준선 안에서 조금씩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같은 은행이라도 지점마다 금리가 조금씩 다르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서 여러분들이 뭐 내가 급여 이체를 받으면 거기에 대해서 우대금리를 좀 받지 않냐 이러는데, 아, 당연합니다. 어, 그 부분도 맞는 말이긴 한데, 그 급여 이체라는 게 실질적으로 뭐 편법적으로 뭐 얼마 이상 이체만 하면 뭐 내가 내 스스로 뭐 땡땡땡 급여 해가지고 월 얼마 이상 이체만 하면 또 급여 이체로 또 봐주는, 또 실무에서는 또 봐주는 경향이 많습니다. 어, 은행 입장에서는 우리가 모든 휴대폰도 마찬가지고 모든 우리가 상업적 입장에서 우리가 기존 고객을 더 좋아합니까? 아니면 신규 고객을 더 좋아합니까? 아무래도 신규 고객을 유치했다는 게 은행 입장에서도 뭐 경영 실적을 평가할 때 더 높게 평가가 되기 때문에 신규 고객을 좀 더 우대해 주는 게 제가 실무에서 지켜본 바로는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은행연합회에서 이렇게 금리를 여러분들이 비교는 해볼 수가 있는데, 이 은행연합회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대출 금리를 꼭 백 퍼센트 신뢰는 하지 마세요. 계속해서 좀 주 단위로도 지금, 지금은 좀 많이 바뀌고 있는데, 왜냐하면 지금 은행연합회 같은 경우는 아까 말했다시피 반영 비율이 실무선보다도 약 한 달 정도 느린 편이기 때문에, 아, 지금 현재 어느 은행이 좀 공격적으로 금리를 좀 낮춰주고 있구나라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은-, 전국은행연합회 그 금리 비교 공시를 통해서 굳이 내가 지금 주거래은행이, 주거래은행이 굉장히 지금 금리를 높게 책정, 은행 본부에서 책정을 하고 있는데 굳이 내가 주거래라는 이유만으로 다른 금리가 더 싼 은행이 있고 또 그 은행 안에서도 더 싼 지점이 있는데 또 불구하고 뭐 비싼 뭐 본부에서 정한 이렇게 뭐 비싼 금리를 선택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소비자 여러분들께서. 그래서 이런 비교 사이트를 통해서도 사실은 은행연합회 사이트 말고도 금리를 비교할 수 있는 사이트는 요즘에 몇 개 생겨서 많이 있는 편입니다. 어, 그래도 이제 전국은행연합회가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가 아닌가 싶, 싶은데, 저도 사실은 손님들이 대출 문의를 하실 때 이 전국은행연합회 사이트를 개-, 굉장히 많이 참고를 합니다. 그리고 실무선에 일하는 은행원 분들한테 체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런 개념을 좀 잡고 어, 주거래은행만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또 요즘 같이 금리 비쌀 때 좀 잘 비교해 보시고 좀 좋은 선택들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바쁘다는 핑계로 맨날 영상을 자주 못 올리는데 그래도 꾸준하게 연락도 주시고 뭐 이렇게 많은 문의도 주시는데 어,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어, 최대한 영상 자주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